치아 교정은 단순히 외모를 보기 좋게 만드는 것뿐 아니라 입속 건강을 지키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삐뚤어진 치아는 음식을 씹기 어렵게 하고 양치질을 힘들게 만들어 충치나 잇몸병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치아 교정을 통해 이러한 문제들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턱뼈가 성장 중인 아이들은 교정을 일찍 시작하면 영구치가 나올 공간을 미리 확보하여 발치 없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치아 교정 기간엔 교정 장치 때문에 음식물이 쉽게 끼고 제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교정용 칫솔이나 치실 등으로 꼼꼼하게 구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교정 장치가 손상될 수 있으므로 사탕, 카라멜, 견과류 등 딱딱하거나 끈적이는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교정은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올바른 습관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미소를 만드시길 바랍니다.